예술이다.
난 지금 레몬이랑 같이 있는 이 키조개를 넣는데 입 안에서 적어도 네 가지 맛이 나는 것 같아.
음.
레몬의 상큼함, 이 동파육이 약간 그 간장 졸인 맛, 그리고 이 묵은지 약간 시큼한 맛, 관자 쫄깃함. 음, 다양해 맛이.
아니, 돼지고기가 너무 부드러우니까 그냥 스물스물스물 다 없어지고 그냥 이 초에 약간 쫄깃쫄깃한 맛만 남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.
음, 맞아. 음. 그러니까 개불이나 이런 키조개는 그 고유의 향이 강하지 않잖아. 근데 과연 이 멍게가 동파육과 어울릴까?
음. 먹어봐.
이게 의문이네요.
난 멍게 해삼 이런 거 못 먹는데.
째가지고 언니, 언니 요즘 입맛 없잖아.
어.
입맛 없을 때 멍게 먹어야 돼. 그 입맛 돌아. 멍게와 돼지. 음! 그 멍게 특유의 향이 있잖아.
음.
이게 이 동파육이랑 같이 만나면서 약간 시큼한 맛은 나는데 그 향은 안 나.
이 사람 너 전복. 음. 오독오독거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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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너무 잘 어울리지, 식감이. 이게 처음에 시작할 때 전복이 오도도독 부들, 오도도독 부들.
음,
이게 만나면서, 그치?
음, 음, 음.
너무 신기하지?
그리고 이게 약간 살짝 느끼할 수 있는데 돼지고기가 이게 초회 그 양념이다 보니까 새콤달콤하면서 좀 개운해져, 입 안이.
음.